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 해결사 이즈파크 도리입니다.
다쏘시스템 시뮬리아 파트너사 이즈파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WT hot test 시뮬레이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튜브를 검색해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미 계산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절차로 시뮬레이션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TWT 사전 준비 영상에서 사용한 파일을 엽니다. 아니면 라이브러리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기존의 coupler 기능을 보기 위해 알에프티 solver를 사용한 것을 다른 이름 TWT hot test로 저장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티더블유티를 잘 소개한 영상을 먼저 소개합니다. 전자빔이 형성되고 helix를 지나면서 입력된 RF 신호와 상호작용하여 RF 신호를 증폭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CST TWT 구조에 대한 부분을 참조와 비교해 설명해 놓았습니다. 에이피비엔이 정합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마지막 부분에 에이피비엔의 존재 유무에 따른 결과를 나타내겠습니다. Problem type을 Particle 피아이씨로 변경하겠습니다. 형상과 재질을 확인해 봅니다. Emission 부분에 Particle Circular Source를 인가하겠습니다. Emission 모델은 디씨하고 Edit를 누르면 전류값과 rise time 값을 입력합니다. Kinetic 세팅을 진행합니다.
Uniform Distribution beta를 선택. Kinetic value는 영 점 일육 선택. 이전에 eigen mode 시뮬레이션에서 EM guide phase 속도가 오 점 팔오오 기가헤르츠 영 점 일육이었습니다. 세팅 관련해서 용어 설명 등은 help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Source field에서 Analytical Source 선택. Analytical field는 외부 필드들을 간단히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외부 자기장을 Z방향으로 영 점 오 테슬라 선택. 이제 관찰할 모니터를 설정합니다. PIC Position Monitor 설정. 화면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PIC Phase Space Monitor 설정. 가로축은 포지션, 세로축은 에너지로 선택. Step width 영 점 이오. 내비게이션 트리에 선정한 모니터들이 생겼습니다. 관심 대상 물체 또는 주변도 모니터할 수 있습니다. Helix 부분을 모니터 설정하겠습니다. Helix에서의 시간에 따른 전류와 파워 값을 설정. Boundary도 설정합니다.
Excitation 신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는 RF 소스이므로 sine step 선정. RF 입력단에 들어갈 시그널을 만듭니다. 주파수는 오 점 팔오오 기가헤르츠 선정. RF 입력할 시그널이 완성되었습니다. PIC Solver Setup. Simulation time 오 nanosecond. Analytic field 선택 확인. Excitation 선택 후 진폭 및 시그널을 다음과 같이 변경합니다. 이미 입력됐던 항목들을 확인합니다. 실행. 시간상 편집합니다. 결과 확인. Analytical 자기장 확인. 자기장의 방향과 전자빔의 방향이 동일합니다. 전자빔 확인. 애니메이션을 보겠습니다. 전자빔이 진행하면서 점점 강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TWT RF 증폭이 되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입력된 신호와 출력된 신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은 오 점 팔오오 기가헤르츠 입력 신호입니다. 아이 일은 시그널 입력 신호이고 오이는 RF 출력 신호, 오일은 시그널이 아닌 CST default 가우스 신호입니다. 우리는 입력 아이 일과 출력 오이 값을 비교하겠습니다.
이득 공식에 대입하면 출력 신호가 입력 신호 대비 약 사 디비 증폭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자빔이 출발 후 약 사 nanosecond부터 많은 충돌을 하면서 파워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hase space 모니터를 보면 particle들이 진행하면서 많은 oscillation을 발생하면서 에너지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비엔을 사용하지 않으면 RF 신호가 증폭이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기장의 유무에 따른 시뮬레이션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